브롤스타즈 저 이거 먹, 먹었고요. 어. 빠른 이 감, 갈 거예요. 빠르게 갈 거예요. 오, 오! 아니, 너 이게 뭐야? 일단 해볼게요. 어, 오케이. 안돼, 브롤러. 아, 쓰레기 브롤러. 오, 제가 좋아하는 프랭크군요. 에, 보스전 아니야. 보스전 나오고. 저번에 켄지 도망 미롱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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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. 일단 대박. 아니! 네, 일단 물리쳐. 제발. 아, 살려, 살려. 아, 사람 살려. 어, 아, 아, 사람 살려. 안 돼. 역담은 에이아이한테 역담. 뭐, 사탕? 스익 오 할로이. 트리. 트리, 트리. 이게 뭐야. 그, 여기에서 이런 스킨이 나온다고? 아니, 켄지. 아니, 근데 초반에서도 켄지 나왔었는데, 이번에는 켄지는 스킨이 참 많아. 전설 스킨이야. 일단 공격. 어, 제가 잘 못해줘. 이해해주세요. 아니, 아니, 아니. 번역 상태 공격하는 거야. 아니, 말이 안 되잖아. 솔직히 상대 이거. 멜로, 멜로, 멜. 이거 없는데? 괜찮은데? 멈춰. 멈춰. 아니, 번역 상태에 공격하는 게 어디 있어? 어.
어. 아이, 아이, 얘한테 지면 어떡해, 티모나. 아니, 레이한테 지면 어떡해, 솔직히. 어, 둘 다 걸렸죠? 아니. 어, 어, 살려줘! 아, 이건 내가 죽을 판이야. 어, 어떡해. 못 잡아. 어, 어! 뭐, 어. 아니, 과제 썼어. 어, 살려줘, 살려줘! 어, 아, 무빙, 무빙! 아, 살려줘! 얘한테 역다운. 육세 이게 뭐지? 어! 갑자기 시작해버렸잖아. 뉴스 나와, 튕겨 나와, 여기로? 어, 뉴스 보고 싶었는데 아쉽다. 아니, 뭐야. 어, 얘 약한데 좀? 아니, 아니 궁이 안 맞는 게 어딨어. 아니, 공격으로만. 아니, 뭐냐, 뭐냐고, 우리도 면역 줘, 좀. 어, 어. 살려줘. 살려줘. 어. 그만 공격해라. 아이, 까마귀야. 아, 살려줘. 스포드. 아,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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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살려줘요. 아! 오케이! 아, 이것도 여기 있나? 왜 램, 뭐야? 왜 임파서블로 바꿔? 아니, 크레이지가 육이라서 그런가? 어쨌든 저 보스전 다 깼어요. 레벨 레벨이 임파서블 엑스브이까지 있어서 이거 다 깼어요. 또 한번 해볼게요. 아니, 사, 사탕 구십구 개를 어떻게 모아? 아니, 그러, 그러면 이 맵이 구십구 레벨이나 있는 거야? 어? 생각? 아니겠지. 어? 아, 이건 몰라. 나, 잘 못해서 이해해 주세요. 아니, 희망아, 벌써 처치되면 어떡하지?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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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움직여. 아. 살려줘, 야, 까먹어. 어, 이거야? <laughs> 야, 야, 꼴찌! 아니, 공격하는 위치에서 태어나면 억간데? 아니, 맞추, 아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니, 까마귀, 우리가 통곡이 되어 있어. 막아주고? 아니, 아니, 나 인싸. 어, 살려줘. 살려줘! 아니. 어, 이 빨강이, 빨강아. 넌, 가, 어, 살려줘! 아, 나 죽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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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어, 끝났다. 예. 끝났다. 마스터 완료. 예, 크레이지 아닌가? 그냥? 맞네. 퀘스트. 아, 뭐, 프랭크 없나? 아니, 캐릭, 아니, 아니, 왜 있다고야. 너프만 된 요즘. 그득그득 다 해서.
어, 야, 야, 아니 이건 진짜 어려운데? 아, 아, 아니, 아니, 진짜, 아니, 크로, 아니, 너, 너무 어려워. 살려줘, 살려줘, 얘를 살려줘, 살, 살려줘요. 공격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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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가! 일선 출가. 벽돌. 제발. 제발, 아, 벽돌 할 수 있었는데, 저 버그가 역대급. 벽돌. 어, 벽돌을 성공했네. 여기도 크로우가 있네요. 어! 아니, 어, 진짜, 아, 벽돌이 더 어려운데? 아, 오 분 남았어. 그럼, 그럼, 빠이.